앞전에 영상에서는 샤워 후에 습기가 가득 찼을 때 환풍기를 켜고 문을 닫고 그리고 나서 문을 다시 열고 들어와서 정리를 해라, 그리고 앞에다 제습기를 놓고 관리해라, 이런 내용이었거든요. 일단은 이 컨텐츠의 목적이 화장실에 곰팡이가 나느냐 안 나게 하기 위한 부분도 있잖아요. 그런데 화장실에 곰팡이가 나는 게 낫겠어요? 아니면 샤워 후에 있는 그 습기가 집안 어딘가 이 넓은 곳 그쪽으로 이동을 해서 찾지도 못할 곰팡이가 나는 게 나을까요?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단 닫는 게 맞고요, 환풍기를 켜주는 게 맞아요. 20, 30분이 지나면 이렇게 수증기가 물방울이 돼서 이렇게 맺혔죠. 그때는 화장실 문 열고 그냥 들어오셔서 이렇게 스퀴지 또는 걸레, 전용 걸레 이용해서 이렇게 관리하시면 간단하게 끝나기 때문에, 그래서 문을 닫고 환풍기를 키라는 겁니다. 습기와 수증기를 스퀴지나 걸레로 이제 다 닦으시고 나서는 평소에는 환풍기 팬은 지속적으로 돌려주시는 게 훨씬 좋고요. 바깥으로 그래도 습기가 나오니까 제습기 한 대 요 앞에다가 좀 놔주시고요. 제습기마저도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외부 창문을 열어줌으로 해서 화장실이나 샤워실에서 발생됐던 습기가 집 밖으로 완전히 나갈 수 있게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. 이런 질문도 있더라고요. 우리 집에는 창문도 없고 환기팬도 없다. 이럴 때는 초반에 영상에 보여드린 것처럼 기본적인 관리는 하시고요. 또 한 가지, 문을 닫고 환풍기를 틀면 배수구에서 악취가 올라오지 않느냐, 요 얘기 또 해드릴게요. 환풍기 팬을 틀어서 악취가 올라온다는 건 평소에도 미세하게라도 악취가 올라오고 있다는 거랑 같은 얘기이기 때문에, 그럴 때는 차라리 이렇게 트랩 같은 거 있죠. 냄새 차단 트랩을 설치해 주시면 평소에도 악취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환풍기 팬 틀었을 때도 악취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. 정리하자면 화장실 곰팡이 안 나게 깨끗하게 관리하자고 집 다른 부분에 곰팡이 나게 하지 말자는 것과, 화장실 내부의 문제는 그 안에서 끝내자는 겁니다. 지금부터는 평소에 화장실 문은 열고 사용을 하시고요.